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 이백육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사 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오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같이 읽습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이틀이 지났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 아침이 되었을 때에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갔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체가 되었다고 이렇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들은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예수님 앞에서 지금 마음을 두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아리마대 요셉처럼 예수님에 대한 아무 기대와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여전히 예수님의 무덤을 찾는 것을 보면 이들의 신실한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큰 지진이 지금 무덤 앞에서 벌어지게 되었는데 주의 천사가 매우 신비스럽습니다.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 무덤 앞을 막았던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다. 그 형상, 그 모양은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다. 이거 매우 신비한 특별한 장면입니다. 마치 무슨 요한계시록 같은 매우 특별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데 사 절에 보니까 지키던 경비병들은 그 천사를 보면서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다는 것은 너무너무 놀랐다는 것을 지금 얘기해 줍니다. 오 절에 보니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육 절에 그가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고 그가 살아나셨다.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렇게 지금 얘기해 줍니다. 칠 절에 보면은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그리고 갈릴리로 가셨다는 것을 너희가 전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매우 충격과 놀람, 한편으로는 기쁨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 들 때 여기에서 가만히 있지 말고 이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전하라. 특별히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그 여자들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빨리 지금 가서 제자들에게 지금 가고 있는 것인데요. 그 여자들이 가는, 가는, 가면서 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평안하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십 절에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갈릴리로 가도록 제자들에게, 내 형제들에게 말을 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명령을 이제 하십니다. 오늘 십 절까지 내용이 한 단락이 끝납니다. 십일 절에는 새로운 단락이 시작이 되는데 여자들이 가고 있을 때 그 경비병, 아까 예수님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이 일을 그대로 다 보고합니다. 대제사장, 장로들 다 모여서 의논할 때 군인들에게 돈을 줍니다. 이건 무마용입니다. 이 모든 일을 이렇게 말하라고 지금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십삼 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시체를 도둑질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 말이 두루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고 부활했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이제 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십사 절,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경비병으로서 책임을 다 못했다, 이렇게 혼날 수 있지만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다 막아주겠다. 우리가 너희들의 생명을 구해줄 것이니까 너희들은 도둑질에 갔다고 이렇게 말을 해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한 말은 무엇입니까? 오 절부터 칠 절을 보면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이 모든 사실을 알려주고 갈릴리로 빨리 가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라. 이렇게 이제 천사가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리려고 제자들에게 가던 여자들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팔 절에 보면은 큰 무서움과 큰 기쁨, 이거는 큰 충격을 받은 것이죠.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서 그 황홀하고 신비스러운 내용에 대한 무서움, 예, 그런 것과 기쁨을 가지고 이제 갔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여자들은 왜 무서움과 큰 기쁨에 사로잡힌 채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고자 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절과 삼 절에 지금 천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충격스럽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삼 절에 보니까 그 형상이 번개 같다, 옷은 눈같이 희다. 이것은 매우 특별한 체험을 했기 때문에 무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경비병들이 다 무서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오 절에 보니까 천사들도 여자들한테 무서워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이 순간은 매우 특별한 순간이기 때문에 당황스럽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큰 기쁨으로, 큰 기쁨으로 예수님 부활하신 것 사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큰 기쁨으로 결국에는 제자들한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오늘 제자, 이 여자들을 볼 때는 무서움도 있고 기쁨도 있고 이 복합적인 감정이 있었지만 그 천사들의 말에 어서 순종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어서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 오늘 여자들은 이 순종하는 것, 주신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하여 전하는 첫 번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많은 사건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무서움과 큰 기쁨은 정리되지 않은 복합적인 감정인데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정리되지 않은 복합적인 감정들이 참 많습니다. 모든 것이 아직도 불완전하고 진행형이고 미완성이고 혼란스럽고 오늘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있을 수 있으나 그 가운데도 예수님에 대하여 말할 수 있는 것, 복음 전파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오늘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안정이 있고 모든 것이 확고해져서 여유가 생겨서 복음을 전하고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수많은 혼란스러움 가운데도 예수님의 부활 소식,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하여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이러한 열정, 이러한 태도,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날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들이 많지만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입을 열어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큰 기쁨을 안고 떠나는 여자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여자들은 두 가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있다고 했는데 오늘 무서움도 무서움이지만 중요한 거는 큰 기쁨입니다. 그냥 기쁨도 아니고 큰 기쁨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큰 기쁨이 되었다는 것, 이 모든 슬픔과 눈물과 당시 모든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부활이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다. 오늘날 우리 인생도 소망이 없고 힘들고 어렵다고 하는 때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는 큰 기쁨의 소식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생기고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천국, 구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큰 기쁨이 과연 되는지, 오늘 너무 십자가, 구원 이런 거 배제하고 다른 것 때문에 절망하고 다른 것 때문에 아무 소망이 없는 것처럼 낙심하지 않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추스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완벽한 기쁨은 불가능한데 복음 안에서의 큰 기쁨은 여전히 우리에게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오늘 고백합니다. 주님, 어제까지 우리 삶에 큰 기쁨이 없었다면 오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에 큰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를 위해서 오늘 뭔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적인 그러한 나의 전열을 완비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부활의 증인으로 큰 기쁨을 안고 예수님을 전한 적은 언제입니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자로 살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오늘 이제 팔월 달을 거의 마무리하면서 저희의 마음 가운데 이제 우리 심령의 새로운 구월, 새로운 학기를 앞에 놓고 다시 한번 영적으로 우리가 무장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름철 내내 우리가 덥고 힘들고 또 피곤하고 또 쉬기도 했지만 새로운 구월을 앞에 놓으면서 다시 한번 저희가 튼튼해져야 될 텐데 큰 기쁨으로 튼튼해져야 합니다.
큰 기쁨이 우리를 튼튼하게 합니다. 억지로 억지로 뭔가 해보겠다고 결심하는 것은 내 힘은 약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큰 기쁨으로 다시 한번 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 큰 경기를 앞에 놓은 선수가 최정상의 컨디션으로 새로운 전, 새로운 경기를 앞에 놓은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어제까지의 모든 나약함과 모든 종류의 어려운 마음들을 다 떨쳐버리고 오늘 아침에 큰 기쁨으로 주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저희들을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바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신 이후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자들이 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큰 기쁨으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 이렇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무서움도 있고 기쁨도 있었지만 이들이 명령에 순종하여서 즉각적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힘든 일이 많지만 주님, 저희들에게 성령 안에서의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이라고 하나님 두 번째의 큰 기쁨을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어서 기쁨이 없는 세상에서 하늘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복음 안에서의 기쁨이 차고 넘치고 충만하여서 주의 명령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여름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론 무더위 가운데 힘들기도 하고 휴가철 마음이 느슨해지기도 하였지만 이제 가을 학기의 새로운 출발을 앞에 놓고 우리 모두의 심령을 튼튼하게 하여 주시어 지금의 상황 가운데 성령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며 복음을 전하는 기쁨과 은혜로 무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도 교회 안에서 몸이 약한 분들, 치료받는 분들, 어려움 가운데 직장 생활하고 사업장을 운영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공부하고 타지에 있는 모든 자녀들 하나님이 다 돌보아 주시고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믿음 안에서 은혜 충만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화요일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와 교역자님들, 장로님들, 순장님들, 중직자들, 우리 교회를 앞에 섬기는 모든 분들이 은혜 충만할 수 있도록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